지구 정복을 꿈꿨던 우리의 고양이 삼총사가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회의를 하고 있지만 계속 침묵에 빠져 있는데요. 그건 바로 자신들의 자금이 너무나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지구를 폭파하고 훌륭한 지구인들을 자신들의 별나라로 납치해서 자신들의 별나라인 캐츠스타를 발전시키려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곳에 왔는데요. 그만 캐츠스타에서 자금이 떨어지는 바람에 이들 세 마리는 망연자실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올라가 있는 바로 이 자신들의 차를 결국은 팔아야 되지 않겠느냐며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를 얼마에 팔 것인가를 놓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이 차를 시중에 내놓았는데요. 이들은 약 오백만 원에 이 차를 내놓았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 이 차는 거의 이억에 가까운 차인데요. 이들 고양이들은 아직 시세에 어두운 편입니다. 지금 두 마리는 밖으로 나가서 손님들을 끌고 오려고 하는데요. 과연 그 고양이들의 손에 이끌려 사람들이 이 차를 사러 올까요? 만약 이 차를 사러 온다면 정말 대박입니다. 이억 가까운 차를 오백만 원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지금 나른한 가을볕을 쬐면서 사실 지구 정복이고 뭐고 다 귀찮고 한숨 자야겠다 뭐 그런 표정인데요. 고양이들의 이처럼 편한 심사가 정말 부럽습니다. 최근 이 고양이들은 자신들이 먹을 걸 구하기 위해 낚시를 배우고 있는데요. 찌낚시와 또 원투 낚시, 여러가지 낚시 기법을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바늘 묶는 법도 배우고 있고요. 그래서 자신들이 직접 물고기를 잡아서 회를 떠먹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지금 보이는 이 고양이는 놀래미를 좋아하는데요. 자신의 몸 색깔과 놀래미의 노란 빛이 비슷하다고 해서 특히 놀래미를 좋아합니다. 지금 이 고양이들은 또 창업 준비를 서두르고 있는데요. 바로 자기들의 뜻을 모아서 요리 솜씨를 뽐내기 위해 화덕 품은 고등어라는 생선구이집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자금이 모자라서 이렇게 멋진 차를 팔려고 하는데요. 이 차를 오백만 원에 팔면 정말 큰 손해인데 그걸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를 노려보고 있는데요. 제가 뭘 잘못한 걸까요? 저는 늘 잘못투성이이긴 합니다. 겨울이 오면 이 고양이들은 일단 이 차의 트렁크에서 생활을 할 예정인데요. 거기가 좀 갑갑할 것 같기도 해서 걱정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구인들을 납치하지 않는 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고양이들이 이 차를 살 새로운 손님들을 데리고 오지 못하는데요. 조금 안타까운 표정입니다. 하지만 역시 졸리기도 한 것 같은데요. 잠을 자야 할까, 이 차를 팔아야 할까, 이 고양이는 너무나 고민이 많은데요. 잠을 자는 쪽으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